시흥시는 저소득층 주거 안정을 위해 한국토지주택공사 LH가 시행하는 매입임대주택 예비입주자를 모집한다고 22일 밝혔다. 매입임대주택은 저소득층이 현 생활권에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다가구 등 기존 주택을 매입해 개보수 후 시중 시세의 30% 수준의 임대 조건으로 저렴하게 공급하는 주택이다. 공급 물량 대상 지역은 대야동, 신천동, 은행동, 매화동, 정왕동이다. 모집 세대는 총 300호로 2인 이하 가구형, 전용 면적 50제곱미터 이하, 100호 2에서 4인 가구형, 전용 면적 50제곱미터 초과에서 85제곱미터 이하, 200호이다. 더 대상은 공고일 기준 2021년 3월 19일 시흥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 순위 자격을 갖춘 공급 신청 적격자로 1세대 한 주택에 한해 신청이 가능하다. 임대 기간은 2년이지만 재계약은 9회까지 가능하다. 입주 자격 유지 시 최장 20년까지 거주할 수 있다. 입주를 원하는 사람은 4월 2일부터 8일까지 주민등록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로 접수하면 되고 6월 30일 예비 입주 대상자에게 개별 통보된다.